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평화가 마음속에 가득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마음의 변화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모든 환경의 지배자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처음 사람이 타락함으로 환경을 지배할 권세를 상실하여 죄와 죽음의 노예가 되었고, 그의 후손인 인간도 죄와 죽음에 매여 변화무쌍하게 소용돌이 치는 환경 속에서 고통을 받으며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인간을 위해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의 권세를 믿음을 통해 받아들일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믿음은 오직 변화된 마음의 바탕에서만 산출됩니다. 마음 가운데 의심과 불안 등 온갖 부정적인 생각으로 꽉 들어차 있는 사람은 결코 권세 있는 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그 때문에 성경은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마음의 변화를 받아 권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먼저 마음의 변화를 받으려면 위대한 동기가 있어야 합니다. 인간이 동기 없이는 아무런 마음의 변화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마음의 변화를 얻을 수 있는 동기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계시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대속에 대한 계시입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야훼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이 말씀대로 인간이 죄악과 저주를 청산받고 진정한 마음의 평화를 누리며 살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야 합니다. 십자가 대속의 은총을 의지하여 회개하는 사람은 과거, 현재, 미래의 죄를 다 용서받은 의인으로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은 죄인으로 태어나 살아가면서 많은 죄를 짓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자신이 죄 용서함을 받은 의인이라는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아무리 부귀와 영화를 얻어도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죄를 용서받고 의를 누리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는 인간의 질병을 대속하셨습니다. 이에 대해 성경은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질병을 극복하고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축복과 승리를 마련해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삼 절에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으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이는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의와 치료와 축복과 영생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의 마음이 변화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는 사람은 근본적으로 마음의 변화를 받아 소망과 기쁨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받고 마음의 변화를 받았다고 해서 마음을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흉악한 마귀의 세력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불안과 공포와 절망과 의심과 열등의식을 넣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주 안에서 변화받았다 할지라도 마음을 방치하면 마귀가 주는 더러움에 물들어버리고 맙니다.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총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지속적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묵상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할 때 우리 영혼은 생명을 얻어 어떤 역경에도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다 보면 끊임없이 부정적인 소식을 듣게 되고 그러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마음이 부정적이 되어 어두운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통해 하늘나라 소식을 들을 때 우리의 마음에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 가득 차게 되고 따라서 밝고 맑고 환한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아가 우리는 끊임없이 기도하여 하나님과 교제함으로 변화된 마음을 유지해야 합니다. 마음은 거울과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를 비롯한 여러 가지 더러움으로 마음이 얼룩질 때가 많습니다. 이러한 얼룩은 기도를 통해 깨끗이 닦을 때 밝고 맑은 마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최소한 하루에 한 시간 이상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야 할 때 죄와 타협하려는 생각, 탐욕적이고 이기적인 생각, 미움과 불신과 의심이 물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할수록 기도는 우리 마음을 새롭게 하여 이 시대를 분별하게 하며 마귀를 대적하는 능력을 주며 권능 있는 증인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성령 충만함으로 계속적으로 마음의 변화를 받아야 합니다. 인간의 노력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을 전적으로 의지할 때 이성을 초월한 능력을 얻어 마음을 올바로 가꿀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의 변화를 위해 새로운 이미지를 가져야 합니다. 열등의식에 짓눌린 이미지를 갖고 있는 사람은 아무리 좋은 환경 가운데 있어도 자학적인 말을 하고 부정적인 행동을 하기 때문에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승리에 찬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당장 환경이 어렵다 할지라도 소망찬 말을 하고 긍정적인 행동을 하기 때문에 환경을 극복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한 이미지를 갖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이미지가 바로 인생을 좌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죄인에서 의인으로 변화했다는 이미지를 가진 사람, 질병과 저주에서 치료받고 축복받은 존재란 이미지를 가진 사람은 어떤 환경 가운데 있든지 행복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끊임없이 주 안에서 변화된 이미지를 입술로 고백해야 합니다. 성경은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을 보면 혀는 작지만 온 몸을 억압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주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나는 못 살아요, 나는 못해요, 나는 실패해요 라고 말합니다. 창조적이고 긍정적인 믿음의 선언을 하십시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을지라도 주 안에서 나는 변화된 존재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총 안에 있습니다. 나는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환경을 다스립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나는 승리자입니다. 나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라고 힘차게 고백하십시오. 성경은 네 입의 말로 내 각을 기었으며 네 입의 말로 인하여 잡히게 되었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이 믿음을 바탕으로 긍정적이고 창조적인 말을 할 때 그 말은 환경과 운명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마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담는 그릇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함께 계시며 여러분의 마음을 통해 역사하고 계십니다. 이러므로 여러분은 그 무엇보다 먼저 마음을 지키십시오. 마음을 주 안에서 옥토로 가꾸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총에 대한 믿음과 소망으로 가득 채우십시오. 그리고 믿음의 고백을 늘 하십시오. 여러분이 이렇게 마음을 가꿀 때 그 마음에 하나님의 능력이 담기고 따라서 생활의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사랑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마음에 확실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